아, 저희 이건 이제 호박인데요. 그 제가 호박 종류를 두 개, 두 가지로 심었거든요. 어, 저쪽에 요런 무늬로 되어 있는 게, 어, 맷돌 호박이고, 어, 이렇게 무늬가 없는 이런 종류는 이제 단호박인 것 같거든요. 어, 단호박도 상당히 이제 길게 이제 뻗어나가고 있고, 어, 맷돌호박도 이제, 어, 좀 이렇게, 어, 길게 자라나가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게 맷돌호박이랑 단호박이랑 잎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헷갈리네요. 두, 두 개가 섞여 있어 가지고. 그런데 이제 이쪽, 어, 바로 밑에 있는 이런 것들은, 어, 꽃이 그 뭐 일단 제대로 호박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 여덟 마디 정도까지 나오는 이런 꽃들은 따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어차피 수정이 좀 어려우니까 아, 일단 여덟 마리, 어, 이상에서, 어, 일단 꽃이 피도록, 어, 일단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장마철에 쑥쑥 잘 자랐는데 빨리 이렇게 자라 올라가서 또 참스러운 호박도 맺히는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저번 주에 이제 오이를 하나 따갔거든요. 따갔더니 또 이제 새로 이렇게 오이가 커가고 있습니다. 어, 나중에 여기 좀 묶어줘서 또 햇빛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도록, 어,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어, 일단 요 오이는 보니까 모양이 이게 끝이 저렇게 뾰족하게 된 거 보니까 수정이 좀 덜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일단 자라는 거 보면서, 어, 어, 보도록 하고, 여기 나중에 하나 묶어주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어, 여기 배가, 어, 봉지 씌운 거 하나 있는데 안에서 그래도 상하지 않고 잘 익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장마철 잘 견디고 잘 익어가기를 원합니다. 어, 적성병이 심했었는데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장마철 비가 좀 많이 오면은 이 적성병들이, 어, 일단 조금은 덜 하더라고요. 좀 확실히 그 포자 같은 것들이 사라지고 그 까만 저런 흉터 같은 게 좀 남아 있긴 있는데, 어, 일단 배가 적성병 잘 이기고 또 이 열매 하나도 어, 잘 키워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기 안쪽에 우리 명이나물도 어, 풀숲 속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얘는 음지식물이다 보니까 그늘에서도 잘 자라서 좀 괜찮은 것 같고, 여기 아까 이 숲에 많이 묻혀 있었는데 제가 좀 풀을 좀 걷어주니까, 아, 요 개암나무인데요. 개암나무도 저번보다 어, 조금은 더 자라난 것 같네요. 개암나무가 좀 더 잘 어, 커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 보리수 나무는 어, 일단 위에 <laughs> 저 가지들이 상당히 새로운 가지들이 많이 올라가서 어, 많이 자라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히 보리수 가지 저게 어, 꺾꽂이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가지들 중에 좀 실한 것들 몇 개 뽑아서 요 아래쪽이나 어, 주로 밑에다가 한번 어, 꺾꽂이를 해서 꺾꽂이로 잘 또 번식하는지 어, 그것도 한번 볼 예정입니다. 장마철이니까 아마 꺾꽂이가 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어, 제가 좀 가지를 많이 끊어줬던 이 감나무도 뭐 잘 그런 대로 어, 잘 성장하고 있네요. 저쪽 감나무도 보니까 요새 워낙 이런 풀들이 많아 가지고 풀숲에 좀 이렇게 막 감겨 있었는데 제가 좀 풀어주니까 훨씬 튼튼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 끝에 심었던 호박들도 제법 이제 줄기가 많이 나왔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줄기를 좀 햇빛 쪽으로 해서 잘 자라서 호박도 튼실한 호박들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호박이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어, 이쪽 안에 심었던 옥수수랑 또 어, 더덕들은 또 잘 커가고 있는 것 같네요. 어, 이번에는 이 <laughs> 어, 돼지 감자들이 워낙 세력이 강해서 어, 이 돼지 감자 또 위쪽을 좀 잘라주고 어, 그렇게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저번 주에 뭐 몇 개 이렇게 따먹었는데 어, 오늘도 뭐 한 개는 이렇게 익은 게 있네요. 복분자. 음. <laughs> 뭐 몇 개 안 열렸지만 음, 아직 살아주니까 고맙고, 또 이렇게 새 순이 이렇게 나왔는데 음, 이 순들도 좀 잘 커서 내년에도 또 복분자 얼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쪽에도 그, 그 배들이 이제 비가 오면서 이런 적성병들이 조금은 좀, 어, 수그러든 것 같고, 아까 이렇게 벌려보니까 저렇게 안에서 배가 또 잘 커가고 있더라고요. 아, 일단 잘 병없이 자라서 또 큰 배의, 어, 모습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비 오면서 좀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, 어, 여기 그 수확한 부분에, 어, 난지역 마늘 수확한 부분에, 어, 토마토가 막 쓰러져 있더라고요. 지금도 얘가 좀 너무 크게 자라서 좀 쓰러져 있는 것 같은데, 얘도 좀 위에 단단히 좀 매주고, 어, 이 대가 좀 약하면 좀 강한 대로, 어, 좀 해줘서, 어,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비가 오고 이럴 때는, 어, 바람 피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좀 튼튼하게, 어, 잡아주는 게 필요할 것 같네요. 옆에 아까 가지 보니까 한참 또 이쁜 가지가 자라고 있더라고요. 어, 비가 오는 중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주니까 좋습니다. 나중에 좀 거름도 좀 주고 해서 좀 더 잘 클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안쪽에 보니까 이제 토마토가 몇 개는 익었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올 때마다 싱그러운 토마토 맛볼 수 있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좀 키가 좀 빨리 자라서 위에 좀 단단하게 높게 이렇게 매주는 게 필요할 것 같네요. 밑에 이렇게 또, 또 그, 그 꽂이 해줬던 토마토들도 비가 오니까 싱싱하게, 음, 잘 자리를 잡고 거의 대부분 많이 자란 것 같거든요. 저번 주에 해줬던 것들은 음, 저쪽도 그렇고 꺾꽂이 한 것들이 잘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이건 지주대를 좀 더 튼튼하게 해서 잘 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로 심었던 이 옥수수들이 좀 잘 넘어지네요. 얘들은 좀 지주대를 좀 세워줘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지주대를 세워서 잘 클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콘은 참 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비가 오고 나니까 훨씬 이제 튼튼하게 크는 것 같고, 아, 또 이 야콘 크게 자라서 또 야콘 뿌리 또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야콘이 잘 크고 있습니다.
어, 이쪽 안쪽에 심었던 토란들도 어, 잘 크고 있네요. 어, 잎이 제법 많이 커졌고, 또 나중에 토란 줄기라든지 토란 알뿌리도 수확하는 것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앞에 옥수수도 이 차로 심었던 거 키가 많이 자랐습니다.